안녕하세요, 오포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카메라 앞에 섰어요. <laughs> 전 아직도 이 카메라가 너무 낯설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찍는데 좀 달라진 것 같지 않나요? 머리도 붙이고 피부도 좀 까맣게 태워봤어요. 어떤 게 나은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답니다. 오늘은 친한 동생? 제 중학교 때 친한 동생이었던 희은이라는 친구가 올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일월에 저한테 탈색을 하고 색감을 입히는 과정을 했는데, 했는데 블랙을 했대요. 블랙. Why? 블랙과 탈색은 인간의 끝없는 욕심이죠. 이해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일단 테스트를 보고 색감이 어디서 어떻게 얼룩이 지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고 진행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어, 뭐 어떤, 어떤 식으로 해야 되지?
어디 사는 누구시죠?
저는 부천에 살고 있는 스물다섯 살 김희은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어색해? <laughs> 머리 저번에 블랙을 한번 덮은 상태라서 어, 일단 테스트를 보고 진행을 할 건데 혹시 블랙 몇 번 했죠?
어, 한 두 번?
두 번. <laughs> 두 번이라니. <laughs> 일단 테스트를 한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한 가닥 정도만 탈색을 하고 있습니다. 제발 잘 나오길 기도하세요, 빨리.
제발.
<laughs> 제발. 이제 한 십 분 정도 됐는데 그래서 끝에 쪽은 아직 탈색이 조금 남아있어서 끝에 한 이 센티미터 정도는 좀 밝게 빠질 것 같고요. 블랙을 두 번 한 부분은 그래도 한 조금? 몇, 한 두 레벨 정도 더 올라갈 것 같긴 한데 밝게는 많이 안 빠질 것 같긴 해요. 발레아쥬가 목표인데 괜찮으신가요?
네.
동의하시나요?
네. 좋아요.
<laughs> 왜 이렇게 수줍어하세요? <laughs> 지금 숏컷에 발레아쥬를 하는 거라서 거의 라인 부분은 건드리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거의 톱 부분 또는 위쪽 부분만 발레아쥬로 진행할 거예요.
음,
아셨나요?
네.
<laughs> 이렇게 발레아쥬 디자인 터치가 끝났어요. 근데 지금 색이 조금씩 빠지고는 있는데 경과를 보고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보고 나서 이제 결과를 볼 건데 두렵네요. 어쩌실 거죠? 왜 블랙을 하신 거예요?
살려주세요.
<laughs>
제 머리 좀 살려주세요.
이십 분 정도 경과했습니다. 색 그래도 조금 음, 빠지고는 있는데 <laughs> 하하하.
도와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제가 여기 온 이유.
머리를 살리기 위해서? 죽이러 온 거 아닌가요? <laughs> 일단은 타임을 좀 오래 볼 거예요. 일단 끝에 머리는 안녕한다 생각하세요. 안녕.
잘 가.
<laughs> 머리 잘 가. <laughs> 네, 이렇게 방치 시간을 좀 길게 둬서 한 오십 분 정도 있었는데요. 지금 색깔 엄청 잘 빠졌어요. 그래서 <laughs> 뭐죠?
오.
<laughs> 이 로봇. <laughs> 그래서 일단 얘네 있는 약액들은 이미 할당량을 다 했기 때문에 걷어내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재도포를 할 거예요.
음.
그리고 나서 또 똑같이 방치. 안녕. 안녕. 좀 이따 다시 봐요. 어때요? 진짜 많이 빠졌죠? 보이시나요? 뿌리 쪽은 좀 발, 더 밝게 빠졌고 중간 부분은 아직 어둡고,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터치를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마스크 써서 좀 자신감이 생겼죠?
네네네.
<laughs> 아, 빨리 없애요? <laughs> 이런 식으로. 지금 같은 숏컷은 이렇게 앞머리를 이렇게 넘길 때 이럴 때가 제일 예뻐요.
음.
네, 오늘 쓸 염모제는 로레알 제품 이렇게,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얘네는 애쉬 퍼플, 그리고 얘네는 약간 실버? 그래서 전체적으로 퍼플과 실버의 만남, 그래서 약간 보랏빛이 돌면서 애쉬빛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산화제가 좀 중요한데 얘네 구 볼륨이에요. 그러니까 삼 퍼센트. 그래서 왜 삼 퍼센트를 쓰냐면 그 톤을 밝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톤만 유지해주고 그 색감만 넣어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
어, 내 얼굴. <laughs> 짠! 이렇게 염색 터치를 완료하고 그 다음에 방치 시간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 아, 껴야겠네. <laughs> 안 되겠네. 잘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염색 터치를 왜 윗부분에만 했냐면 밑에, 위에 부분이 일단 제일 붉은 톤도 많고 그리고 밑에 부분은 굳이 색감을 넣는 작업은 하진 않았어요. 블랙이 있었던 부분이 아니라서. 네, 그럼 이제 머리를 감고 다시 만나요. 지금 어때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직 말려보지도 않았는데요?
더 밝아지나요?
조금 더 밝아 보일 수는 있죠?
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애매하게 대답하기.
약간 <laughs> 약간 실버 느낌이 진짜.
<laughs> 혹시 모르니. <laughs> 아, 그렇죠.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어, 지금 그냥 이대로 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어, 머리 좀 말려주세요.
어, 제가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요런, 요런 컬크림? 점성 있는 에센스 요런 제품으로 사용을 하는데 얘만 쓰면 안 돼요.
음,
찐 느낌보다는 좀 텍스처감을 나, 나타내는 애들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 약간 매트한 느낌을 더 내고 싶으면 요거 집에서 쓰는 흔히 보시는 바디 오일이거든요.
애기 오일.
네, 맞아요. 베이비, <laughs> 그래서 그 제품인데 얘네를 그냥 이렇게 한 방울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 느낌으로 해서 섞어줍니다. 그래서 얘네는 최대한 모발 끝쪽 또 남은 애들로 위쪽까지 완성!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 한번 좀 예쁜 짓 좀 해주세요.
어떻게 잘 보여야 될 텐데.
<laughs> 얼굴 너무 신경 안 쓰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머리만 보여주시는데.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여기서 끝.
Good.
예.
짱!
어때요? 많이 만족하시나요?
네, 너무요.
<laughs>
머리 너무 검정색이었어가지고 걱정 많이 했는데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오늘 교훈은 뭐죠?
어, 절대 검정색으로 염색하지 마세요. <laughs> 두 번, 세 번 다 하지 마세요.
절대 블랙은 하지 맙시다. 블랙과 탈색은 인간의 욕심의 끝을 <laughs> 보여주는 아이들이에요.
절대 하지 마세요.
<laughs> 머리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뒤돌아서
보이나? 보이시나요? 오, 아주 잘 어울리는데요? 오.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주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 다행이다. <laughs> 좀 걱정했거든요. 블랙백이라서. 자, 오늘 제 동생, 친한 동생인 희은이 머리 블랙빼기 발레아쥬 완성.
완전 성공.
완전 성공! 예!
아!
<laughs> 어, 오늘의 교훈 잊지 마세요.
블랙 하지 마세요.
<laughs>
절대 하지 마세요.
그리고 꼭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뭔지 아시나요? 유튜브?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마지막. <laughs> 작은 언니 오크 선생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부탁드려요.
안녕.